그래도 분위기 나름 되게 괜찮았어. 근데 옷 너무 예쁜 거야.
낮에 오니까. 이게 뭔데? 그냥 집이야?
찾아봤는데 그냥 옛날 집이야. 옛날 집 건물. 응. 진짜 되게 비싸 보인다. 롤스로이스다.
우와. 근데 저게 저렇게 서 있다고?
그러게. 촉촉 무지개의 스트링시티 이발소입니다. 촉촉이래요, 이름이.
촉촉.
촉촉.
귀엽네.
애기가 자르네.
다시 들어봅시다.
여긴 못 와봤거든요.
와, 저기도 예쁘다.
사람들이 몰려있네. 이런 데가 있고, 그루지아 레스토랑 받은 거다.
뭐야? 파스타요?
이거 히차푸리 메뉴를 볼까요?
아, 나 그거 먹고 싶어.
히차푸리 할로디니가 아니고 역시 가야치죠.
하나도 안 이쁜데요?
관광 돈가스가 맛있어야죠.
귀여워. 저 애기 봐.
근육 몸매다, 근육 몸매.
저건 또 뭐야?
이반 안드레이비치 크리노프라는 분이신데요.
누군데요?
몰라요.
머리 위에 비둘기가 있는데요? 귀여워. 비둘기가 앉아있어요. 이게 뭐지? 뭘까?
그러게.
뭔가 저 사람 작가인가 봐. 그런 글에 나오는,
동화에 나오는 장면인가봐.
그런가 봐. 그러네. 그런가 보네. 그렇죠? 2번? 까마귀? 여긴 여우 같은데.
무인 도서관이네요. 가져갔다가 다른 책을 갖다 놔도 좋고.
오. 이게 미안이 뭐야? 황금손이야.
나 그래? 그러게?
오, 황금손.
우리 부자 되겠네.
Hi. 가자.
우리 부자 되겠네.
그러게 말이야.
밥을 먹으면 귀찮아질 거야. 타라, 일단.
아, 진짜? 우와, 이게 너무 예쁘다. 어디 한번 볼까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영어 메뉴는 없겠지? <laughs>
Ну да, знаю.
Да, такие вот. Можете взять для пробы, допустим, вот разные.
Да, давайте. Да.
Из Японии?
Нет, из Кореи.
Корея?
Да.
야, 여기 맥주 따라주기 좋다.
날씨는 모스크바 치고는 따뜻하고요.
얘 숟가락인 거 알고 있었어?
숟가락인가?
Это масло? Это рисом? Это 아.
자, 이렇게 해서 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시죠. 뜨거워요. 안에 치즈 같은 게, 아니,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너무 맛있어. 치즈 같아.
그래?
응. 빵 맛집이야, 빵 맛집이야. 너무 맛있는데?
다행이다.
치즈가 진짜 짜고 맛있다. 맛있는 거네. 모스크바에 이거 먹으러 와야 된다고 해야겠다.
그루지아가 모스크바 남쪽에 있는 독립국가인데, 그 주변 국가 중에 음식이 그나마 맛있는 데가 그루지아. 그쪽에서 발원한 음식들이 맛있는 게 많아. 거기 비노, 포도주도 유명한 곳이고, 샤슬릭도 거기서 유래했다는 썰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 그 지역이 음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맛있어, 맛있어.
모스크바 내에는 그루지아 음식점 많죠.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어우, 무슨 소스일지 궁금합니다. 괜찮나요? 소스? 응? 소스 괜찮은 것 같은데? 러시아 소스인데요?
크림 소스.
전형적인 러시아식 소스입니다. 익숙해지셔야 돼요.
아, 그래요? 난 이거 맛있는데?
그래?
순살이었으면 좋았을 것을.
<laughs> 색깔이 점점 노란색으로 변한다는데?
맛있, 맛이. 응?
색깔이 점점 약간 노란색으로 변해요.
위에 뭔 기름이 있어.
닭기름이겠죠?
닭기름이에요?
응.
뭐 올리브유 같은 거 뿌린 줄 알았는데.
올리브유 수도 있겠다.
여기 호수 있는 공원도 봤는데 또 볼 게 있나요?
요 근처에는 없죠? 어디 나가야죠.
들어갑시다.
<laughs> 어디 보자. 오늘 주변에 뭐가 있나?
<laughs> 우와, 어마어마한 킥보드다.
와,
유행타는 아니네.
아주 햇살이 약간 따뜻하니까 졸리긴 하다.
그치?
어.
저만 졸린 게 아니죠? 눈이 와요.